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탐구생활.
직장인 탐구생활.
3952번님이 수호천사 너무 말라서 먹는 걸 안 좋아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젤리 같은 간식은 좋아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일 제일 좋아하는 과자, 아이스크림 궁금해요. 자, 어떤 걸 좋아할지 직접 물어볼까요? 수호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과자는 무엇?
아, 감자요.
아 감자.
네.
아, 그 약간 브랜드 이름이 아 감자예요?
브랜드 이름을 제가 바꿔본 거예요.
아, 무슨 감자예요?
네.
아, 무슨 감자인지 나 모르겠어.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 1, 2, 3, 4.
아, 네네.
그 다음 감자.
아, 네.
아, 근데 아 감자니까 순간 아 감자는 뭐지?
<laughs>
그걸 좋아하고요. 거의 매일 먹을 정도로?
네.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원래 사실 과자를 많이 먹진 않고요. 근데 이제 먹는다면 네, 주로 고르는 편이죠.
주로 이제 육감자 앞에.
네네.
<laughs> 그러면 아이스크림은요? 여름에 아이스크림 많이 먹잖아요.
아이스크림은 메로노 아이스크림이요.
메로노 아이스크림?
네.
메로노.
메로노, 네. <laughs>
아, 정말 아, 또 나를 노로 바꾸니까 오늘 이게 퀴즈 같아요.
<laughs>
너무 힘든데요, 진짜.
네, 그거 좋아합니다.
에. 자, 우리 0930번님이
네, 와! 보라 정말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주시은 아나운서님 맞나요? 오랜만에 보니 못 알아볼 정도로 세련되셨어요. 이제 보라도 꼬박꼬박 챙겨봐야겠습니다.
네, 주세련이에요.
그전 네, 주세련.
주세련 씨. 주세련 씨. 예.
네.
아니, 그러니까 보라를 안 보고 사실 이제 듣는 분들은 한 번씩 틀어보면 그런 거 여러분 진짜 주시은 아나운서 지금 한번 봐보세요.
그쵸.
그러고 보면 우리 이제 한적 횟수로는 2017년에 시작하셨나요? 아, 18년.
네, 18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죠?
1년 넘었죠, 확실히.
1년은 넘었어요, 확실히.
이제 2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또 그때 비하면은 이게 또 방송이라는 게 카메라 마사지 받는다 그러잖아요.
맞아요.
계속 이제 익숙한 모습 보고 해서 저는 이제 늘 익숙한 것 같은데
여기도 이제 카메라가 늘어났으니까.
<laughs> 우리 카메라 여러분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laughs>
한번 와 보세요, 진짜.
<laughs> 네, 라디오지만 카메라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카메라가 몇 대야, 진짜. 어허. 오늘도 보는 라디오로 보실 수도 있고요, 들으실 수도 있고 드라마 할 때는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생활.
오늘 함께할 트렌드부터 짚어볼까요?
네, 오늘 준비한 트렌드는요, 파이어족입니다.
파이어.
네, 파이어족.
우리 불 그 파이어잖아요. 불 같은 성격을 자랑하는 족들, 막 열 확 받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오, 오.
아니면 불닭, 뭐 불족 이런 음식 드시는 분들?
아닙니다.
아니에요.
땡! 근데 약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무슨 족은 족이에요?
저도 처음에는 약간 불 쪽으로 생각하면서 봤거든요.
아니 진짜 어떤 나라 족에 뭐 게르만족, <laughs> 훈족 이런 것처럼 파이어족. <laughs> 네.
아니고요. 파이어족은 경제적 자립, 조기 퇴직 해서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들어진 신조어입니다.
와, 그래서
네, 그래서 30대 말이나 늦어도 40대 초반까지는 조기 은퇴하겠다는 목표로 회사 생활을 하고 은퇴 자금 마련을 위해서 20대부터 은퇴 자금을 마련하는 이들을 일컫는 용어라고 하네요.
자존심 상해. 나는 이 조기 안 돼, 빠졌어. 40대 중반이라. <laughs>
<laughs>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이제. <laughs>
근데 지금 밖에서도 주시은 아나운서 영어 좀 하는데 오.
네. <laughs>
다시 한번 더 읽어주시겠습니까?
아니, 아예 다시
경제적 자립 조기 퇴직을 말하는
하라 그래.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ier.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우, 영어 발음이 아주 좋습니다. Good pronunciation. 자, 그렇다면 파이어족 궁금하시죠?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음악 주세요.
30대 직장인 3명 중 1명은 조기 은퇴를 목표로 일하는 파이어족으로 특히 코로나 이후 용돈도 30% 정도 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파이어족은 이른 은퇴를 위해서 자금을 모아야 하기 때문에 극단적인 저축과 소비 억제를 하는 게 특징인데요. 단 원하는 목표액을 달성해 부자가 되겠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덜 쓰고 덜 먹더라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생활비 절약을 위해 주택 규모를 줄이고 오래된 차를 타고 외식과 여행을 줄이는 건 물론 먹거리를 스스로 재배하기도 하는데요. 파이어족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30대 직장인 3명 중에 1명이 파이어족. 상당히 많은 편이네요. 그죠?
네.
주 아나운서는 파이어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이런 미래 설계를 해야 되는데 못한 것 같아요.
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만약에 이제 아나운서 말고 40, 50대에 새로운 직업을 찾는다면 어떤 직업 갖고 싶어요?
만약에. 근데 진짜 고민 고민해봤는데 아무것도 떠올리지 못했어요.
아, 진짜? 그렇군요.
계속 아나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저도 사실 지금에서 이제 찾은 것 같아서 너무 라디오 DJ도 재밌고 방송이 재밌으니까 뭐 한다면 유튜버도 한번 변신해보고 싶은데.
네. 변신하셨잖아요.
그렇죠, 변신. 네, 뾰로롱.
<laughs> 뾰로롱.
예. 아니면은 저는 진짜 음식을 요즘 좀 관심 좀 가져서 좀 식당 요리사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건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건 잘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트렌드는요, 막 상상하게 되는데요. 파이어족이었는데 오늘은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파이어족이라는 게 결국 조기 퇴직을 한 후에 인생 이모작을 준비한다는 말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서 인구 구조가 고령화되면서 인생 이모작을 반드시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직장인이 늘고 있는데요. 직장인 2,070명을 대상으로 제2의 인생이 시작된 후 가장 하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를 물었습니다.
네, 인상 펴고 얘기하시고요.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어떤 대답들이 나왔을지 준비했죠?
<laughs> 네.
자, 근데 우리가 1위는 그냥 공개하도록 하죠.
그렇습니다.
1위는 뭐였습니까? 이걸 노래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있습니다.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날 찾지 말아줘. 1위는 여행이었습니다.
1위는 네, 이걸 좀 제대로. 자, 오늘따라 공항으로 핸드폰 꺼나 제발 나 찾지 말아줘. 이렇게.
나가.
<laughs> 예, 오랜만이야.
나가.
나가면 진행이 안 돼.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순위에 상관없이 세 가지를 보기로 드릴 건데요. 잘 들으셨다가 이 중에서 그러면 2위를 2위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2위.
보기를 한번 드려볼까요?
1번. 도시에서 실컷 시달렸으니 제2의 인생은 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갈래요. 귀농.
자, 오늘 떠나요 시골으로.
시골으로?
<laughs> 시골로.
<laughs>
<laughs> 공항으로를 맞춰야 되니까 <laughs> 시골으로.
좀 창피해.
아, 되게 한국말 너무 못하는 애처럼, 그죠?
<laughs>
외국인도 안 틀리겠다. 시골으로.
네.
자, 귀농이었습니다.
그쵸. 요새 또 좀 젊은 분들도 많이 귀농하시죠.
에. 서울 근교로 또 떠난 분들 많으시고, 그죠?
네. 2번입니다. 그동안 아끼고 절약한 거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죠. 사장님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내 사업.
아, my business.
아, my business.
그죠. 누구나 또 이것도 꿈꿔볼 것 같아요. 어떤 창업하는 꿈.
맞아요.
아까 말했던 식당부터 시작해서 그것도 나의 사업이니까.
그것도. 네. 3번. 직장 다닐 때는 시간이 없어서 미뤄뒀었죠. 등산, 낚시, 당구, 스카이다이빙 등등 취미생활.
취미생활 한다면 뭐 하고 싶어요?
저요? 저는 <laughs>
오늘 뭐 준비된 게 많이 없어요. 얘기가 질문하면 다 하고 싶은 사업도 없고.
아니 근데 저는 너무 늘 가만히 있었나 봐요. 갑자기 시간이 없어서 뭐 하고 싶어요 했는데 또 계속 누워있을 것 같은 제 모습을 상상했어요.
오히려 돌아보게 되지 않나요?
네.
그럴 때 있어요. 너 앞으로 10년 뒤에 뭐 하고 싶어 하면 내가 대답을 못 할 때 있어요.
맞아요. <laughs> 반성하게 됩니다, 오늘.
예. 역시나 누워있다라고.
네.
아, 눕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2의 인생이 시작된 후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1위는 여행이었고요. 자, 과연 세 가지 보기 중에 2위는 무엇일까? 자, 2위를 맞춰주시면 되겠는데요. 요거 좀 뭐 힌트 같은 거 있나요?
오늘 힌트는 2위를 맞춰주시는 거니까 네, 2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2를 자꾸 강조하시네요.
<laughs> 네.
자, 보내실 곳은요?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네, 주하나가 샵1077로 노래를 신청하셨나요?
네.
예, 요즘 바쁘세요. 노래도 신청하시고. 싹쓰리 노래 신청하셨나요?
그렇습니다.
야, 요거 한번 들어볼까요, 진짜? 다시 여기 바닷가.
바닷가.
Yeah. Yeah, yeah, yeah. 싹쓰리 in the hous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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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싹, 3, 2, 1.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다시는 널 볼 순 없을 거라고 추억일 뿐이라 서랍 속에 꼭 넣어뒀는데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다들 덥다고 막 짜증내.
괜찮아, 우리들은 따뜻해.
내게 퐁당 빠져버린 널 이젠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모래 위 별별별 편지를 써 밀물이 밀려와도 못 지워.
추억이 될 뻔한 첫 느낌 너랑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끝난 줄 알았어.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시간의 강을 건너 또 맞닿은 너와 나 소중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해줘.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파도에 취해서 노래하며 같은 꿈을 꾸었지.
다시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 빛나 별이 되었다고.
지난 여름 바닷가.
여름 바닷가.
아, 노래 좋네요.
네.
싹쓰리의 다시 여기 바닷가 듣고 왔고요.
그렇습니다.
8시 44분 25초 됐습니다. SBS 간판 아나운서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호천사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 직장인 트렌드는 파이어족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설문조사가 이제 제2의 인생이 시작된 후 가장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앞서 보기를 3개 드렸는데 1위는 여행, 이어서 2위는 무엇일지.
여행.
자, 우리 철가루들에게 퀴즈를 냈는데 도착한 문제 볼까요?
네, 1334님이 3번 이른 은퇴 후 하고 싶은 취미 실컷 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제 취미는 자수랍니다. 경찰서에서 자수 이런 거 아니고요. <laughs> 영철 씨 개그 미리 차단합니다.
할 마음 없었었는데요.
<laughs>
<laughs> 저도 자수합니다. <laughs>
7132님이 1번 귀농이요. 저는 아이들 다 키우면 친정 쪽 시골로 내려가서 신랑하고 손 꼭 잡고 산책 다니면서 살고 싶어요. 오.
자꾸 귀농하니까 자 오늘 떠나요 시골으로.
<laughs>
시골으로가 자꾸 생각나네요.
네.
시골로 내려가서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고요.
맞아요. 2857님이 2번 내 나이 34살 친구들은 하나둘 사장님이 돼가고 있는데 저는 애기들 엄마 평범한 직장인 손세차 맡기러 가면 사장님이라고 해주시는데 은근 기분 좋아요. 진짜 사장님이 되는 날까지 화이팅!
그렇죠. 아, 저는 사장님도 좋은데 우리 윤두준 PD 가끔씩 저한테 오늘 김 회장님 기분이 좀 안 좋아 보이십니다. 이렇게 하면 <laughs> 그 아니 회장이라고 들으면 기분 되게 좋아요.
<laughs> 좋아요?
김 회장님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십니다 하면 그런가 이렇게 가끔
역시 그 호칭이 주는 또 그게 있죠.
있네요. 자, 그러면 제2의 인생이 시작된 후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위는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2번 사장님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내 사업.
아하. 자, 선물 받으실 분들은요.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오늘도 설렘 폭발 꿀이 뚝뚝뚝 직장연애 보고서 해봐야죠.
네, 5478님이 짝사랑하는 직장 선배와 카풀 중인데요. 직장연애 보고서 같이 들으려고 수요일은 일부러 볼륨 크게 키우고 듣고 있어요. 선배도 제 맘 알아주겠죠? 혹시 선배와 잘 된다면 철파엠 덕분일 거예요.
야, 우리 잘해야 돼요 진짜.
네, 그래서 보내주시면 좋겠네요, 사연을.
이뤄졌다고.
네.
예. 그 우리 선배가 센스 있게 문자로 이제 뭐 고백을 하고 라디오 보내주면 더 좋을 텐데 사내 연애 사연을 맛깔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26번째 직장 연애 보고서이고요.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 보고서 제26장.
아니 그게 아니라 좋아한다고요.
저는 영어 강사입니다. 첫 출강 날 눈이 엄청 내려 차가 많이 밀렸고 겨우 늦지 않게 도착해서 헐레벌떡 강의실에 들어갔죠. 그런데 웬걸 총 15명의 수강생 중 딱 한 명, 딱 한 명만 있는 거예요. 첫 수업이라 준비도 많이 하고 기대도 많이 했는데 주저앉을 것만 같았죠.
오늘은 저 혼자네요. 눈이 와서 그런가 봐요.
심지어 그 한 명은 제가 학원 면접 볼 때 영어 수업 전체 스케줄을 담당하신다던 남자 직원분이었고 결국 첫날 수업은 단 둘이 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다음 날부터는 수강생 전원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한시름 놓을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6개월이 흐르고 한여름이 다가왔죠. 그동안 새벽 시간에 같이 공부하고 가끔은 단합대회도 하면서 돈독함을 키워나갔는데 하루는 첫날 단둘이 수업했던 영어 수업 담당 직원이 톡을 보내셨더군요.
선생님, 내일 바쁘신가요? 내일 오후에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순간 아! 싶었어요. 계약 만료가 며칠 남지 않았을 때였고 올 것이 왔구나, 나 잘리는구나 싶었거든요. 그렇게 다음날 근처 공원에서 만났습니다. 그날은 아침부터 시간이 얼마나 더디게 가던지 하루 종일 정신을 반쯤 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남자는 물었죠.
커피 드실래요? 바로 옆에 편의점 있는데.
날도 덥고 잘리는 마당에 무슨 커피인가 싶어서 저는 이렇게 말했죠. 아니요, 캔맥주나 한잔 할래요. 그렇게 우리 두 사람은 대낮에 캔맥주를 마셨어요. 근데 이 남자 우물쭈물하면서 그동안 수업이 어땠고 선생님이랑 친해져서 좋았고 벌써 6개월이나 흘렀고 30분이나 말을 빙빙 돌리는 겁니다. 그냥 쿨하게 해고 통보하면 될 걸 왜 이렇게 말이 많은가 싶었죠. 결국 제가 먼저 얘기해버렸어요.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마음에 준비하고 왔거든요. 저 잘리는 거죠?
네?
저도 6개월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뭐 재밌었고 열심히 했는데 뭐 할 수 없죠. 이만 일어날까요? 어려운 얘기 하시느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좋아한다고요. 시은 씨를 제가 좋아합니다.
그대랑 함께 갈래요. 꼭 끌어안고 갈래요. 서로에게 서로라며 더할 나위가 없어요. 오싹한 낭 떨어지도 뜨거운 불구덩이도 상관없어요. 두렵지 않아요. 이제 내 손 잡아줘요. 아무런 말도 필요.
공원 벤치에 저는 일어서 있고 그 남자는 앉은 채였습니다. 저를 올려다보며 시은 씨를 제가 좋아합니다 하는데 괜히 눈물이 핑 돌았죠. 생각해보니 6개월 동안 한 번도 결석하지 않았던 사람, 회식하면 꼭 택시를 태워 보내주던 사람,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늘 괜찮다고 해주던 그런 사람이었죠. 이제는 어느덧 결혼 7년 차입니다. 출근할 때 꼭 철파엠을 듣는데 이 사연을 들으면 우리 남편 본인 얘기인 거 알까요?
어깨도 무하고.
아, 7년 전에 두 사람의 얘기가 지금 7년이 지나고 라디오에서 사연을 탔습니다.
네.
듣고 계신가요? 아, 어떨까?
눈치채셨겠죠?
네, 그 두 분의 얘기였습니다. 직장연애보고서 익명을 요구하신 천땡땡님의 사연이었고요. 백화점 상품권 선물로 챙겨드릴게요.
네, 이광배님이 한여름에 캐롤 들으니 설렘설렘하네요. 아, 그니까 약간 느낌이 색다르던데요?
아, 그렇죠.
네,
아, 근데 캐롤하면 머라이어 캐리가 너무 압권이라서.
맞아요. 늘 설레요. 3440님이 엘베 타면 라디오 끊길까봐 9층까지 걸어가면서 들어요. 비 오는 날 설렘 가득이네요.
세상에. 아유,
건강도 챙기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해.
<laughs>
<laughs> 9149번님이
오늘 효감까지 완전 고컬. 저는 오늘 보라 못 봤는데요. 지금 입틀막 악! 너무 설레 설레요.
그러니까요.
다들 설레신다고.
우리 또 엔지니어 선생님 효과음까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엔지니어 선생님 한번 진짜 <laughs> 너무 감사해서 식사 대접 한번 해야 돼요. 월요일 날 나나랜드 끝나면 막 진짜 피곤해 지치시는데 네, 오늘 또 너튜브에서 다시 보실 수 있고요.
<laughs> 오늘도 지치시겠네요.
직장연애보고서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직장연애 보고서는 앞으로 계속 쭉 되고요. 철파엠 홈페이지에 사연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탐구생활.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뾰로롱.